추석 명절에 개천절 연휴까지 이어지면서 도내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가족과 친척, 지인 간의 감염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한글날까지 3주째 연휴가 계속돼 추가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원주의 누적 확진자가 1,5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강원도 안에서 원주의 확산세가 두드러지고 있는데 3일까지 벌써 닷새째 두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30일에는 24명이 확진되면서 최근 한 달 사이 가장 많은 확진자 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명절 연휴가 시작된 지난달 18일부터 어제까지 원주의 누적 확진자는 174명인데 그 다음으로 많은 속초보다도 2배 이상 많습니다. 명절과 그 이후의 주말 동안에 가족과 친구 등 지인 모임이 늘면서 확진자 수도 가파르게 증가한 걸로 보입니다. 주간 확진자가 100명에 육박한 지난주 지역 내에서 가족이나 지인과 접촉한 뒤 나온 확진자가 61명이었고 추석 주간에 나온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는 확진자 28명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13명은 타 지역 방문자였습니다. 한편 이 같은 확산세를 고려해 정부의 새 거리두기 방침은 완화 대신 현재 지침을 2주 연장하고 일부 시설만 완화하는 걸로 갈피를 잡았습니다.
생업에 피해가 큰 일부 시설에 대해서는 접종 완료자를 중심으로 예외 범위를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추석과 개천절 그리고 다가오는 한글날 연휴까지 잇따라 3주 동안 사람들의 이동과 만남이 잦아지면서 정부가 11월로 예정하고 있는 위드 코로나 실행을 앞두고 최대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